서리태입니다. 넓적넓적하죠? 이렇게 하얀 반점이 있어요. 서리 맞고 수확해서 서리태인데요. 서리태 중에서 제일 맛있는 귀족 서리태입니다. 특징은 이렇게 하얀 반점이 있어요. 속이 파란 속청입니다. 파랄수록 단백질이 많아요. 콩은 밭에서 나는 고기라고 하죠. 귀족 서리태는요, 서리태 중에 제일 맛있어요. 서리 맞고 수확해서 서리태입니다. 그리고 최고로 맛있다고 하는 귀족 서리태예요. 또 요 서리태에는 이렇게 하얀 점이 있어요. 없는 것도 있습니다. 점이 없는 것도 있는데 이 콩이 넓적넓적하답니다. 자, 무늬가 없는 것도 있는데 아주 넓적넓적해요. 크고 넓적넓적하고 아주 달고 맛있습니다. 속은 이렇게 새파란 속청, 단백질이 많은 최고로 맛있는 서리태입니다. 눈 모양처럼 하얀 점도 있어요. 귀족 서리태 건조하고 있어요. 새파란 잎은요, 아직 풋콩이에요. 알맹이가 콩깍지에서 연글도록 하면 동글동글하게 잘 연글고요. 지금 이걸 그냥 이렇게 까면 아직 보랏빛이죠. 요건 풋콩, 밥에 넣어서 드셔도 반미콩으로 드시면 좋습니다. 콩깍지에서 이렇게 여물도록 두면 아주 잘 연글어요.